그래. 아,
아, 욕 봤어. 이게 뭐야? 간단하게 먹는 거지.
고맙습니다. 야, 이게 비법 일이다.
아, 이거 같이 먹는 거 아니었어?
이게 비법 일이야, 일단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감사합니다.
일단 찍먹을 한번 먹어.
부어, 부어, 부어.
아니, 일단 찍먹을 한번 먹어봐, 일단.
원래 못생긴 것들이 맛있어.
그건 인정. 그리고 간장을 꼭 찍어라. 응.
이렇게 해서 이천 원 간장이야? 음, 이런 맛이야?
어때?
형, 여기 보면은 매운무랑 있어.
좀 부어야겠어.
아씨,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?
그게 바로 초보자와 프로의 차이 아니겠냐고.
아니, 아니, 신규한테 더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래야 유입이 되지.
야, 신규가 저기 너 그거 쿠팡 알바가 그 신규가 배달이 늦으면 어떻게 할 거야? 늦으면 어떻게?
아, 그렇다고, 아, 그렇다고 싸게 줘서 그렇게 할 거야?